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여성 건강 지키기 위한 생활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중년의 나이에 들어서면 몸은 조용히 변화를 시작합니다. 예전과 같은 생활을 해도 쉽게 피곤해지고 체중은 조금만 방심해도 금방 늘어나며 뼈와 관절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기야말로 건강을 다시 세우고 앞으로의 노년을 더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꼭 알고 실천하면 좋은 생활수칙들을 정리해봅니다. 첫 번째, 하루 30분 걷기부터 시작하는 가벼운 운동. 중년 여성에게 가장 부담 없는 운동은 걷기입니다. 빠르게 걷기만 해도 심장 건강이 좋아지고 체지방도 줄어듭니다. 매일 30분 가능하다면 1시간까지 늘려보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은근히 중요한 근력 운동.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줄어드는 것이 근육입니다. 근육이 줄면 체중 조절도 어려워지고 허리, 무릎 통증이 잦아집니다. 집에서 스쿼트 10에서 20회, 밴드 운동, 가벼운 아령 들기라도 꾸준히 해보면 근육이 금방 달라집니다. 세 번째, 단백질 챙겨 먹기. 계란, 콩, 두부, 생선, 치즈 같은 단백질 식품을 식사마다 하나씩은 꼭 넣어주세요. 특히 운동하는 날은 단백질 섭취가 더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지키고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골다공증을 막는 칼슘과 비타민 D. 50대 이후 여성에게 가장 흔한 질환이 골다공증입니다. 햇빛을 쬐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를 얻을 수 있고 우유, 멸치두부 등은 칼슘 섭취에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체중보다 중요한 허리둘레 체크. 중년에는 내장 지방이 늘기 쉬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몸무게보다 허리둘레가 더 중요하죠. 허리둘레가 줄면 혈압과 혈당도 함께 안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침에 기지개 켜듯 허리둘레를 정기적으로 체크해보세요. 여섯 번째, 매일 일정한 수면 패턴 유지하기. 잠은 중년 건강의 핵심입니다. 하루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숙면을 취하면 면역력과 체력이 모두 좋아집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멀리하고 따뜻한 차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세요. 일곱 번째, 스트레스를 조금씩 비워내기. 중년 여성은 가족, 자녀, 부모님, 직장 등 많은 역할을 동시에 감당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산책, 음악 듣기, 좋아하는 취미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덟 번째, 정기검진은 미루지 않기. 유방암 검사, 갑상선 검사, 골다공증 검사, 혈당혈압 체크는 이 시기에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조기 발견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아홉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 물 마시는 양이 줄어듭니다. 하루 6에서 8컵 정도는 의식적으로 마시며 수분을 채워주세요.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열 번째, 식사량을 극단적으로 줄이는 다이어트는 피하기. 중년에는 영양 부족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조금씩 규칙적으로 균형 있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은 관리 방법입니다.
중년의 건강은 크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를 꾸준히 지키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한 생활수칙 중 하나만이라도 먼저 실천해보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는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를 알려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